자, 이번 시간 저 lg에너지솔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며칠 전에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시월 말이었습니다. 배터리 끝판왕, 배터리 이차전지 관련 대장주로서 어마무시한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더 간다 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어, 이와 함께 이제 일봉 기준 이십이 평으로 중장기 관점 대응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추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관련해가지고 간단히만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 원래 엘지화학을 투자하셨던 분들께서 배터리를 보고 갔는데 에너지솔루션으로 바뀌는 바람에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lg에너지솔루션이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가고 있고, 이게 다소 고평가 가치가 있을지언정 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을 지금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간단히 보시게 되면은 배터리라는 산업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배터리라는 산업에서 매출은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영업이익도 실적도 같이 받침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는데, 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실적주를 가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실적주들조차도 당장 실적이 좋을지 몰라도 미래 가치에 대해서 불안한 실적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보다 더 좋은 모습을 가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 lg에너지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지금 이 모든 거를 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배터리 시장을 선도하는 거, 이것도 당연하고 이에 따른 실적도 당연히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십 년을 보게 되면 배터리 시장은 계속 성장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도 좋고 미래도 좋다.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있는 거죠. 왜 그런가? 간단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드폰이 있었는데 이 핸드폰을 쓰다가 똑같은 핸드폰으로 바꾼다? 이거는 단순히 이제 교체 수요라고 합니다. 교체 수요가 나타날 때는 그냥 매출을 유지하는 수준이에요. 근데 지금 이 배터리 시장은 전기차라는 결국에는 큰 틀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뭐 그랜저를 타고 있는데 그랜저를 타다가 앞으로 어떤 걸 바꿀까? 일 년, 이 년만 봤을 때는 또 그랜저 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삼 년, 오 년을 보면 또 그랜저 탈까요? 아니죠. 결국에는 전기차, 전기차라든지 아니면 테슬라, 뭐 같은 말이죠. 이런 걸로 바꿀 가능성이 높다. 그럼 무슨 말이냐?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내고 있는 이 매출, 이 매출은 세 발의 피다. 왜냐면 그냥 똑같은 내연기관차, 그랜저에서 그랜저로 바꾸는 건 단순 교체 수요니까 그냥 뭐 매출이 그대로일 수도 있고 약간 늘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랜저에서 테슬라로 바뀌고 있는 상황이라 전기차에 대한 새로운 수요가 계속 창출되는 겁니다. 이 말은즉슨 지금 매출도 어마무시하지만 이 매출이 앞으로 더 어마무시하게 늘어갈 것이다 라는 걸 감안하면 lg에너지솔루션의 미래가치는 지금보다 매출이 뭐 열 배 정도 더 늘 수 있다 라는 계산을 단순히 때리게 되면은, 어, 지금 당장도 실적이 좋은데 미래가치에 대한 버프까지 더해지면서 어마무시한 주가 상승 기대감이 지금 표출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지금처럼 불안정한 시장에서는 이런 기업들이 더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오르고 있고, 이차전지 관련주에 해당되는, 어, 뭐 엘엔에프라든지, 엘엔에프라든지 포스코 케미칼이라든지 관련주들은 다 계속 이렇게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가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g에너지솔루션의 단기 흐름 약간 불안정합니다. 왜냐? 이전 패턴을 보시면 무조건 달리지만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과연 이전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횡보하거나 쉬어가는 구간은 형성이 되더라. 그럼 지금도 달리고 있지만 언제 꺾일지 모른다는 그 불안감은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대응법을 간단히 말씀드릴 거고 이슈만 살짝 보겠습니다. 자, 다들 잘 알고 계시는 lg에너지솔루션이고요. 시가총액은 백삼십칠조를 이어가는데 이 시가총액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삼성 다음으로 이 등인 거 알고 계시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뭐 점유율 등 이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재무 내용을 좀 살짝 간단히 좀 보실게요. 시가총액 백삼십조인데 시가총액이라는 거는 미래에 기대 가능한 영업이익 곱하기 십이나 혹은 미래가치를 더 반영했을 때 이십 정도의 멀티플을 곱해서 추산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lg에너지솔루션의 매출액 십칠조 정도 기록을 하고 있고 향후 오십조까지 들어갈 것으로 삼 년 정도 기대가 됩니다. 영업이익은 얼마냐? 삼조 오천억 정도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영업이익 곱하기 십에서 이십 정도 해주면 칠십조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영업이익이 얼마죠? 아니, 시가총액이 얼마죠? 백삼십조입니다. 지금 멀티플이 그럼 얼마죠? 사십 배, 피이알 사십 배를 받고 있습니다. 과하죠? 과합니다. 지금 얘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영업이익을 땡겨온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여러분들도 동의를 하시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도쯤 그때쯤에 영업이익을 땡겨오고 있어요. 그때쯤 가면 영업이익이 십조가 넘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그 영업이익 곱하기 십 정도 한 멀티플을 지금 땡겨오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다면 비싼 거는 맞다. 그건 인지해야 된다. 다만 그렇다고 얘가 안 갈 놈인가? 아니죠. 가겠죠. 다만 밀릴 때 다시 한번 뭐 여러 가지 생각지 못한 이슈가 터지면 이렇게 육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까지 빠졌던 것처럼 언제든 또 토막이 날 수도 있는 건 사실이므로 제가 전에 분석 드릴 때는 뭐 추세가 비교적 안정적이라 일봉 이십이 평 이 노란 라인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짧은 관점에서 어, 육십 분봉을 기준으로 라인을 좀 수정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라인은 육십 분봉 육십이 평입니다. 이것도 뭐 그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나는 그건 아닌데 오십사만대 정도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육십이 평이거든요. 주가 올라가면서 이평 라인에 주가 붙을 겁니다. 그래서 이탈 마감 시만 매도 노려주시면 되겠다 라는 말씀드리고, 어, 추후 상황 봐서 다시 한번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